네, 강동윤 구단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마지막에요, 강동윤 구단.
<laughs>
네.
그 상변 쪽에서 백이 귀 쪽으로 젖혀간 거로 이 선에 밀고 나갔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 예.
네, <laughs> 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밀었으면 안 되는 거였나요?
근데 실전에도 사실 잘 안 될, 제가 너무 이상하게 그 수상전 해가지고 잘 안 되는 모양이었던 것 같아요.
실전에는 그 3-3에 뛰었으면은 100이 되는 거였나요? 마지막에 그 검토한 부분.
네, 저는 제가 안 된다고 보고 있었어요.
근데 그때 이제 중반에는 대마를 이쪽 대마가 확실히 살아있는 거라고 착각을 하신 건가요? 아니면은 그래도 못 살아있는데 수상전 해도 흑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셨었나요?
네, 네, 날일자 둘 때는 사실 그 교환 되면 살아있는 줄 알고 착각했고요.
예.
그 다음에도 제가 수상전으로 원래 둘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백에 좀 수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예.
수 줄이는 게 만만치가 않았죠.
오늘 초중반까지는 좀 유리했다가 마지막에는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은데 그래도 승리를 거두신 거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강동윤 구단, 박정환 구단을 이기고 올라왔는데요. 혹시 그 대국 이후로 박정환 구단하고 뭐 이렇게 따로 보거나 연구하거나 했나요? <laughs>
네, 박정환 구단 지금 시합 최근에 많아서 뭐 보진 못했고요.
네.
그래도 연락은 자주 하는 편이에요.
네. 네. 자, 강동윤 구단 다음 경기 상대는 이제 내일 펼쳐지는 신진서 구단과 조혜영 구단의 승자입니다. 누구를 응원하시나요? <laughs>
네, 뭐 사실 상대는 별로 지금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제가 지금 너무 슬럼프 그 느낌이라 좀 빨리 극복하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네, 오늘 천신만고 끝에 승리를 거두셨는데 다음 경기 더욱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강동윤 구단 인터뷰를 조금 더 이어나가겠습니다. <laughs> 강동윤 구단 슬럼프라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슬럼프인가요?
네.
저희는 몰랐습니다.
네, 요즘
<laughs>
그래도 박정환 구단까지 이기면서 이제
네.
네.
16강에 진출했는데 그래도 자기 스스로 판단하기에는 좀 슬럼프라고 느끼시나 봅니다.
네. <laughs>
아.
빨리 가서 지금 바둑 공부해야 돼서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강동윤 구단 인터뷰 고맙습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.